자연과 함께하는 친환경 에너지타운 만들기. 환경부는 강원도 홍천군 북방면 소매곡리 마을에서 지역 주민들과 함께 친환경 에너지타운 시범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홍천 친환경 에너지타운에 대해 살펴볼까요? 가축 분뇨나 음식물 쓰레기 찌꺼기에서 나오는 바이오가스를 도시가스로 정제해 에너지로 활용하고, 바이오가스 시설에서 발생하는 고형물은 퇴비로, 소화액은 액비로 만들게 됩니다. 바이오가스는 도시가스로 정제해 마을 주민에게 값싸게 공급하여 가구당 연료비를 절감할 수 있고요. 만들어진 퇴액비를 판매하여 생긴 수익금은 마을 기금으로 적립하게 됩니다. 하수처리장 여유부지를 활용, 마을 주민과 도시가스회사, 홍천군이 공동으로 출자한 태양광 발전시설을 설치할 계획인데요. 태양광 발전으로 수익이 발생하게 되면 주민들도 출자한 지분만큼 수익금을 배당받게 됩니다. 이 밖에 꽃길, 수상 레포츠센터 등 관광기반 조성 사업과 상하수관거 정비 등 주민복지 향상을 위한 사업도 추진이 되는데요. 사업지 주변에 들어서는 해바라기 꽃길과 야생화 단지로 인해 마을 경관이 좋아지고, 홍천강 주변에 카약 등 수상 레포츠를 즐길 수 있는 시설을 마련하여 카약 투어를 하려는 관광객을 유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상하수관거를 정비하여 마을에서 안정적으로 상수를 공급받고 홍천강 수질을 깨끗하게 보존하게 됩니다. 혐오시설을 선호시설로 탈바꿈하고 환경과 에너지 문제를 동시에 해결하며 냄새나는 마을을 잘 사는 마을로 만드는 일석삼조의 홍천 친환경 에너지타운 많이 기대해주세요.